소모임에서 사교 인맥 모임을 가입하게 되면 대부분 좋아요 조건이 붙습니다. 도대체 왜 좋아요를 받아야 하는가? 모임을 해보면 알겠지만 어떤 사람이 가입을 해서 모임 활동할지 모릅니다. 한마디로 걸러내기 위한 하나의 수단이죠. 일종의 정수기 필터 같은 역할이에요. 그러면 이 좋아요를 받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할까? 쉽게 설명하면 하나의 나 자신을 소개팅한다고 생각하세요. 자기소개서 작성할 때 자기 사진을 올려야 하는데 이때 이 사진이 정말 중요해요. 평범한 셀카 올리시면 안 됩니다. 사진 속에 나를 소개를 해야 돼요. 분위기 있는 사진들 있죠. 뭐 카페나 전시회, 여행, 뭐 스포츠 즐기고 있는 모습들. 대표적으로 활동적인 사진 올리는 게 가장 좋고, 되도록이면 누가 나를 찍어준 사진이 더 좋습니다. 사진 속에서 어떤 인상을 심어줘야 돼요. 웃고 찍는 거랑 평범하게 딱딱하게 찍는 거랑 느낌이 다른 것처럼요. 이렇게 기본적으로 해줘야 여러분들 사교 모임 하실 때 좋아요 한 개라도 더 받습니다. 반대로 집에서 셀카를 올리는 경우 물론 받을 수는 있어요. 대신에 받기가 어렵겠죠. 집에서 찍는 거는 어떤 느낌이 안 느껴지거든요. 지금도 제가 이 모습 사진을 찍고 올리잖아요. 무슨 느낌이 나요? 아무런 느낌도 안 나잖아요. 그죠? 그럼 이제 또 하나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. 사진도 잘 올린 것 같고 괜찮은 것 같은데 왜 못 받지? 그거는 단순 그 모임에 어울리지 않는 이미지일 확률이 높아요. 어울리지 않는 이미지가 뭐냐면 학교를 다니다 보면 모든 애들과 친해질 수는 없어요. 사십 명이 있어도 사십 명이 그냥 한 학교에 다니는 것 뿐이지 전부 다 어울리지는 않거든요. 나는 그 모임에 어울리지 않는 사람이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소모임 한번 하려고 했더니 좋아요 때문에 상처받은 분들 많을 거예요. 물론 저도 경험해봤고 지금도 어디 다른 데 가입해도 집에서 찍은 평범한 셀카 올리면 저도 좋아요 한 개 절대 안 눌려요. 짜증도 났어요. 아니 지들이 뭔데 왜 안 받아? 근데 제가 이제 모임도 운영해보고 예, 지내다 보니까 좋아요는 쉽게 있어야 하더라고요. 아, 그리고 사실 다 아시겠지만 여성분들은 좋아요 해당 없습니다. 어쩔 수 없는 남녀 비율 때문에 이 내용은 거의 구십구 점 구 퍼센트 남성분들에게 해당해요. 여성분들은 솔직히 그냥 아무 사진 올려도 다 눌려요. 예, 고의적으로 엽사 올리거나 막, 어? 뭐 이미지 깨는 사진 올리지 않는 이상 무조건 다 눌립니다. 네, 그런 거 걱정 안 하셔도 되고, 그럼 이제 남자분들은 이 내용은 조금 참고하셔가지고, 예, 원하시는 사교 모임 가입하셔서 재밌는 활동 하시고, 어, 여성분들은 그냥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뭐 딱히 여성분들은 걱정이 없기 때문에 그냥 남성분들만 좀 신경 많이 써갖고 좀 깔끔한 사진 좀 올려주시고 하시면 충분히 받을 수 있을 겁니다.